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중심으로 포도원 품꾼 비유의 영적 의미 두 번째 말씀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의 포도원 농사하는 모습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를 통해서 품꾼을 불러들이는데 각기 다른 시간에 품꾼들을 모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일한 품삯을 모두에게 똑같이 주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비유에 담긴 복음적인 의미가 무엇일까? 본문의 해석의 열쇠는 바로 시간에 있습니다. 시간을 분석해보면 명쾌한 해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계속 포도원 품꾼 비유 영적 의미를 살펴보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시 품꾼의 의미가 무엇인가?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여기서 제삼 시는 율법시대를 상징하고 삼 시에 들어간 품꾼들은 유대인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 장터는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하는 이 세상의 축소판을 말합니다. 즉 유대인들이 가장 먼저 복음을 받았지만 일하지 않고 먹고 마시며 놀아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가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가, 일하고 있는가, 혹시라도 유대인처럼 장터에서 놀고 있지는 않은지 지금 나의 영적인 모습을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이 세상은 마치 장터와 같습니다. 사람들은 오로지 자신의 육욕만을 쫓으며 먹고 마시고 즐기고 집을 짓고 사고 팔고 살기 위해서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라고 하였습니다. 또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팔 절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복음을 받고도 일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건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비참하게 살해해 버렸습니다. 유대인들은 일하지 않고 놀아서 영적 비만증에 걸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육적으로도 비만증 환자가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편리한 세상 때문에 사람들이 운동량이 부족해서 몸이 비대해지고 각종 성인병에 걸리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할 일이 많은 이때에 복음을 받고도 일하지 아니하는, 전도하지 아니하는 심각한 영적 비만증에 걸려 우리의 영혼이 병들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삼 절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삼시의 품꾼들을 장터에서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먼저 복음을 받은 유대인들을 가리켜서 놀고 서 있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품삯을 가지고 불평불만했으며 나중 온 자들을 시기하며 질투하기까지 했습니다. 절대로 삼시품꾼이 되어서 먹고 마시며 놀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감히 어떻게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까? 주님이 흘리신 그 고귀한 피를 우리가 감히 어떻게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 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유업으로 물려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엄청난 은혜를 받고도 놀고 먹는 자가 된다면 우리는 영적 비만증에 걸려 끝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본래 놀기를 좋아하는 민족입니다. 특히 과거에는 양반은 일하지 않는 것으로 인식이 되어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풍조가 교회까지 침투해서 교회에서 안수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면 일하지 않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교회는 오래 믿을수록 일감이 더 많아지는 것이고 더 힘들어지는 것이고 놀고 있으면 전부 죽게 되는 것입니다. 삼시 품꾼처럼 장터에서 놀고 먹는 자들이 절대로 되지 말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합니다. 먼저 복음을 받았다고 매너리즘에 빠져 날마다 놀고 먹는 신앙의 그릇된 모습을 벗어 던져 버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충성스럽게 주의 일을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포도원 품꾼 비유 영적 의미 두 번째 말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중된 자, 먼저 온 자, 우리는 이것을 비교하면서 유대인들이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그들이 영적 비만, 게으름에 빠진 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절대로 먼저 온 자처럼 그렇게 여유를 부리고 게으르고 놀고 먹고 이, 사, 이 세상의 육욕만을 쫓는 그런 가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 열심을 다하면서 늘 복음을 순수하게 전파하고 주님의 말씀과 증언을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힘쓰는 주님의 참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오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